열차가 곧 출발합니다. 출입문 닫겠습니다.
The doors are closing.
열차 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Hold the handle, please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교통약자 및 임산부 배려석은 우리의 관심과 배려가 필요한 분들을 위한 공간이오니 따뜻한 마음으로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디야?
감사합니다.
열려라 수출길 수출은 코트라, 코트라로 가실 분은 이번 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버스로 가는 거야? 버스 타고 가냐? 이제 나가면서 걸어서 가겠네.
이번 역은 양재 시민의 숲 매헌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그런 거 아니야?
This stop is Yangjae Citizens Forest, Meiheon Station. The doors are on your left.
우리 일단 밖에 나가서 이동하고 있어요. 정확한 화면이 보니까. 잠깐만.